나물정보의 끝판왕. 나물백과 초간단 레시피까지.
모시풀. 연한 잎을 삶아 물에 담갔다가 물기를 뺀 후 쌀가루를 묻혀서 떡을 해 먹거나 말려두고 기름에 튀겨 먹습니다.
수영. 연한 잎과 줄기를 삶아 기름장을 해 먹거나 말려두고 버섯 등을 넣고 기름에 요리하여 먹습니다. 소리쟁이, 대황, 외계싱아, 싱아, 호장근도 조리법이 같습니다.
며느리 배꼽. 어린 순을 뜨거운 물에 데쳐 초고추장에 무쳐 먹습니다. 이사격귀, 고마리, 가시역귀, 역귀, 바보역귀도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명아주. 전체를 살짝 데쳐서 양념하여 나물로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취명아주, 흰명아주, 시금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름. 잎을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 등 양념을 하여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개비름, 눈비름도 이렇게 이용합니다.
쇠무릎. 어린 순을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무쳐 먹습니다.
번행초. 어린 순을 샐러드로 먹거나 국을 끓여 먹습니다.
쇠비름. 연한 잎과 줄기를 그늘에 잘 말려 두었다가 삶아서 기름 양념을 하여 초고추장에 무쳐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점나도나물. 어린 순으로 쌈을 싸 초장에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벼루기자리. 어린 순으로 쌈을 싸 초장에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순채. 새싹을 보호하는 투명질의 포막을 채취하여 묵나물을 만들어 먹습니다. 금낭화. 연한 잎과 줄기, 꽃대를 데치거나 삶아 찬물에 우려낸 후 기름에 양념하여 나물로 먹거나 초고추장에 무쳐 먹습니다. 독성이 있습니다.
냉이. 어린 순으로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모든 냉이류도 이와 같이 먹을 수 있습니다.
꽃다지. 어린 순으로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돌나물. 연한 잎과 줄기를 오이, 연한 무잎 등과 섞어서 김치를 담가 먹고 초고추장에 무쳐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딸기. 연한 잎과 줄기를 삶아 된장국을 끓여 먹거나 말려두고 기름에 양념하여 볶아 먹습니다. 가락지나물, 소명지꽃, 양지꽃, 민눈양지꽃도 조리법이 같습니다.
오이풀. 연한 잎을 삶아 무쳐 먹거나 냉동실에 보관해 두고 먹으며 햇볕에 말려 두고 기름에 볶아 먹기도 합니다. 긴오이풀도 마찬가지입니다.
짚신나물. 연한 잎을 삶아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나물로 먹습니다. 산짚신나물도 같습니다.
살갈퀴. 연한 잎과 줄기를 삶아 말려 두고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갈퀴나물, 큰나비나물, 활량나물, 나비나물, 계산두, 활나물 등도 조리법이 같습니다.
괭이밥. 어린 잎을 생으로 먹거나 살짝 데쳐서 초장 등 양념을 하여 먹거나 버섯을 섞어 볶아 먹습니다. 애기괭이밥, 큰괭이밥, 성괭이밥도 이처럼 먹습니다.
피마자. 씨에서 기름을 짜 쓰거나 서리가 오기 직전에 연한 잎을 삶아 물에 담가 독을 우려낸 후 햇볕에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독성이 있습니다.
고추나무. 어린 잎을 데쳐서 초고추장에 무쳐 먹거나 햇볕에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물레나물. 연한 잎과 줄기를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무쳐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고추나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산제비꽃. 연한 잎을 삶아 초고추장에 무쳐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고 말려두었다가 기름에 볶아 먹기도 합니다. 제비꽃과의 모든 나물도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두릅나무. 어린 순을 데쳐 초고추장에 무쳐 먹거나 버섯이나 당근을 섞어서 기름에 볶아 먹거나 기호에 따라 여러 방법으로 조리해 먹습니다. 독활도 같은 방법으로 먹습니다.
붉은 참반디. 어린 잎을 살짝 데쳐서 기름장에 무쳐 먹거나 물기를 빼어 냉동실에 보관해두고 초고추장에 무쳐 먹습니다. 사상자도 이렇게 먹습니다.
구리대. 연한 잎자루는 생으로 생선회 등을 먹을 때 같이 먹으며 잎과 줄기 등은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무쳐 먹습니다. 궁궁이, 개발나물, 잔잎바디, 어수리도 조리법이 같습니다.
까치수염. 연한 잎과 줄기를 삶아 된장국을 끓여 먹거나 초고추장에 무쳐 먹습니다. 참좁쌀풀, 진퍼리까치수염도 마찬가지입니다.
앵초. 연한 잎을 삶아 양념하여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큰앵초, 봄맞이꽃, 금강봄맞이꽃도 이렇게 먹습니다.
메꽃. 땅속에 길고 굵은 흰색 뿌리를 캐어 적당히 잘라 기름에 튀겨 영양 간식이나 양념하여 졸여 먹습니다. 애기메꽃도 마찬가지입니다.
당계지치. 연한 잎과 줄기를 살짝 데쳐서 양념하여 무쳐 먹거나 말려두고 나물로 먹습니다. 지치도 조리법이 같습니다.
참꽃마리. 연한 줄기와 잎을 데쳐서 나물로 무쳐 먹고 대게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꽃마리, 종꽃마리도 이와 같이 먹습니다.
배초향. 연한 잎을 생으로 생선회와 같이 먹거나 생선찌개에 넣고 끓여 먹으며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쌈을 싸 먹거나 말려두고 나물로 먹기도 합니다.
벌깨덩굴. 연한 줄기를 잎과 삶아 양념에 무쳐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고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긴병꽃풀, 병꽃풀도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꿀풀. 연한 잎과 줄기를 삶아 양념에 무쳐 먹거나 말려두고 먹습니다. 송장풀도 같은 방법으로 먹습니다.
광대나물. 연한 잎과 줄기를 삶아 양념장에 무쳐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광대수염도 같습니다.
산박하. 연한 잎을 생선을 끓이는 데 넣어 먹거나 삶아 나물로 먹습니다. 속단도 이처럼 먹습니다.
질경이. 연한 잎을 삶아 초고추장에 무쳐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솔나물. 어린 잎과 줄기를 삶아 초고추장에 무쳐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쥐오줌풀. 어린 잎과 줄기를 삶아 무쳐 먹거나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마타리, 금마타리, 뚝갈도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섬초롱꽃. 어린 잎과 줄기를 삶아 무쳐 먹으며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수원잔대, 도라지모시대, 모시대, 영아자, 초롱꽃, 잔대, 자주꽃방망이도 이런 방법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솜나물. 어린 순을 삶아 나물이나 된장국을 끓여 먹으며 말려두고 떡을 해 먹기도 합니다. 떡쑥도 마찬가지입니다.
단풍취. 어린 순을 삶아 양념하여 먹거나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등골나물. 연한 잎과 줄기를 삶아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미역취. 연한 잎과 줄기를 삶아 말려두고 나물로 먹으며 대게 기름에 볶아 먹고 삶아서 바로 양념하여 먹기도 합니다. 울릉미역취, 벌개미취, 까실쑥부쟁이, 개미취, 참취, 민쑥부쟁이 등도 이와 같이 먹을 수 있습니다.
개망초, 어린 잎을 삶아 나물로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머위, 어린 잎과 잎자루를 같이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무쳐 먹거나 쌈을 싸 먹으며 여름에는 잎자루 껍질을 벗기고 잘게 썰어 된장국을 끓여 먹거나 장아찌를 담가 먹습니다.
곰취, 어린 잎을 생으로 초고추장에 쌈을 싸 먹거나 삶아 무쳐 먹고 햇볕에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먹기도 합니다.
민박쥐나물, 연한 잎과 줄기를 삶아 햇볕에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우산나물도 먹는 방법이 같습니다.
토풀, 어린 잎을 삶아 양념하여 먹습니다.
쑥, 어린 순을 삶아 떡을 해 먹거나 쑥 된장국, 쑥 버무리, 쑥개떡, 송편, 튀김 등을 만들어 먹습니다. 뺑쑥, 산쑥도 이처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멸가치, 연한 잎을 삶아 양념하여 무쳐 먹거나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털진득찰, 연한 잎과 줄기를 삶아 양념하여 먹습니다. 진득찰도 마찬가지입니다.
엉겅퀴, 연한 잎을 삶아 무쳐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큰 엉겅퀴, 좁은 잎 엉겅퀴, 지느러미 엉겅퀴도 이렇게 먹습니다.
지칭개, 어린 순을 삶아 나물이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수리취, 연한 잎을 삶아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먹거나 떡을 해 먹습니다. 큰 수리취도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절구대, 어린 잎을 삶아 된장국을 끓여 먹거나 무쳐 먹습니다. 조뱅이도 이처럼 이용합니다.
쇠서나물, 연한 잎과 줄기를 삶아 양념에 무쳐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민들레, 어린 잎을 생으로 쌈을 싸 먹거나 마요네즈 등에 무쳐 먹고 잎은 된장국을 끓여 먹으며 뿌리는 잘게 잘라 튀겨 먹습니다. 흰민들레, 서양민들레도 같은 방법으로 먹습니다.
씀바귀, 어린 순과 뿌리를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무쳐 먹습니다. 흰 씀바귀, 선씀바귀, 좀씀바귀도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왕고들빼기, 연한 속잎을 육류를 먹을 때 생으로 초고추장에 쌈 싸 먹거나 마요네즈에 무쳐 먹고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뽀리뱅이, 어린 잎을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두메고들빼기, 방가지똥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들빼기. 연한 잎과 뿌리로 김치를 담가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습니다.
원추리. 어린 순을 삶아 초고추장에 무쳐 먹거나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비비추, 각시원추리, 왕원추리, 큰원추리, 노랑원추리도 이처럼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산마늘. 연한 잎을 생으로 초고추장에 쌈을 싸먹거나 된장에 묻어 두었다가 겨울에 장아찌로 먹습니다.
얼레지. 연한 잎을 삶아 찬물에 하룻밤 정도 담갔다가 무쳐 먹거나 된장국을 끓여 먹고 햇볕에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참나리. 어린 순을 삶아 초고추장에 무쳐 먹거나 말려 두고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모든 나리류도 같은 조리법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둥글레. 어린 순을 삶아 초고추장에 무쳐 먹거나 말려두고 기름에 볶아 먹고 뿌리는 솥에 쪄서 영양 간식으로 먹습니다. 각시둥굴레, 통둥굴레, 용둥굴레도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산자고. 연한 잎을 삶아 된장국을 끓여 먹거나 말려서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나도개감채나 무릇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도옥자마. 어린 잎과 줄기를 삶아 무쳐 먹거나 말려 두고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참죽나무. 어린 잎을 삶아 초고추장에 무쳐 먹거나 말려두고 기름에 튀기거나 기름 양념에 볶아 먹습니다.
고사리. 어린 순을 삶아 햇볕에 말려 두거나 바로 무쳐서 먹거나 기름에 볶아 먹습니다. 고비, 꿩고비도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